제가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병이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실 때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병이어 알죠? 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몇 명?
네.
남자만 5,000명.
한 1은
네, 남자만 5,000명. 그러면 그 남자의 부인이 있었으면 10,000명, 아이가 한 명 있었으면 15,000명, 또 뭐 어중이 떠중이 여러 사람들이 있었으면 거의 2만 명 이상이 되는 사람들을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예수님께서 배불리 먹이시고 몇 광주리?
15,000명. 12방.
12바구니죠? 바구니인가 뭐 광주리인지 아무튼, 예, 그렇게 이제 12바구니인지 광주리는 저쪽인가 아무튼 그런데, 예, 성경을 좀 읽어야 돼요. 그래서 저도, 예, 아무튼 그렇게 먹이신 기적이 이제 있고요. 그걸 생각했었고, 또 하나는 마태복음 5장부터 7장 그 말씀을 뭐라 그랬어요? 산상수훈. 왜요? 산에서 가르치셨다. 예수님께서 많은 무리들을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그렇게 5장 1절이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산상수훈이라고 하는데, 오병이어와 산상수훈 중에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큰 기적이라고 생각하세요?
오병이어요.
왜요?
너무 대단해요.
물론 대단하죠.
근데 산상수훈도 대단한데.
그런데 둘 다 대단한 기적이면은 틀림없는데 어떤 것이 더 큰 기적이라고 저는 생각하냐 하면, 오병이어도 물론 큰 기적이지만 저는 산상수훈 그것이 더 큰 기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 이제 이유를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오병이어 때처럼 뭐 많은 사람들이 산상수훈 때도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성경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산상수훈 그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지는 성경에 나오지는 않아요. 그런데 오병이어의 그 기적의 상황을 한번 보고 유추를 해보자면 적어도 수백 명에서 수천 명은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지금 이렇게 실내에서 제가 그냥 육성으로 말하는 것도 여기 바로 앞에 있으니까 잘 들리는 거지, 제가 뭐 저 끝이나 저 끝에서 많은 사람들이 있다고 하면 이 목소리가 육성으로 하는 게 제대로 잘 전달이 될까요?
안 돼.
잘 안 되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가르치실 때, 말씀하실 때에는 산 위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열려있는 공간에서 말씀을 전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웅변 톤으로 여러분! 가난한 자는 <laughs> 벌써 목이 아파요.
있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렇게 막 소리를 지르시면서 말씀을 전하셨을까요? 아니겠죠? 우리가 그냥 상상하는 대로 예수님께서는 나긋나긋하게,
소리 지르실 수도 있죠.
그러니까 소리를 지르셨을 수도 있겠지만 생각해봐요. 5장부터 7장까지가 내용이 적어요, 많아요?
많아요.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 많은 이야기를 소리를 그렇게 막 질러서 했다라고 하면
예수님 정말 대단한
예수님 정말 대단한 분이죠. 아니, 물론 뭐 병든 자도 다 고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는 예수님이니까 물론 그러셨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넓은 공터에서 수천 명이 있는데, 수백 명에서 수천 명이 있는데 이렇게 육성으로 말하는 게 저 끝에 있는 사람한테까지 다 들리게 했다라고 하는 것, 그게 정말 저는 더 대단한 기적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병이어 뭐 다 대단한 기적이지만, 큰 기적이지만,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에는 아주 멀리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다 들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더 대단한 기적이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건데요. 우리가 성경을 보고 말씀을 읽을 때에 조금은 더 다양한 시각으로 한번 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은 산상수훈이 그렇게 대단한 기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 지금 여기 두 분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으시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그런 상상을 해봤죠. 예전에도 왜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다 그 말씀하시는 게 다 전해질 수 있었을까? 그게 굉장히 신기하고 아직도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가요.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것 또한 이렇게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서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다 받을 수가 있었지? 오병이어 때도 마찬가지예요. 적어도 10,000명에서 2만 명 이상. 아, 좋아요. 남자만 5,000명 숫자를 셌다고 하는데 나는 그 숫자 센 것도 대단하다고 봐요. 그죠? 5,000명을 어떻게 셌을 거야, 그 순간에. 물론 어림잡아서 5,000명 정도로 얘기를 한 거겠죠. 그런데 좋아요. 그 5,000명이나 되는 사람 앞에서 예수님께서 무언가를 가르치셨을 때 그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단 말이에요. 예루살렘을 가봤지만 5,000명이 그렇게 많이 한꺼번에 다닐 수 있는 공간이 많지 않아요. 이스라엘이 아무리 평지가 많고 뭐 그렇다고 해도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계속해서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받을 수 있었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 게 아니라 한 번 더 다양한 시각으로 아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모여 있을 수 있었지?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예수님의 그 음성을 다 들을 수 있었지? 이런 걸 우리가 한번 좀 생각을 해보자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성경을 읽는 것이 더 재미있고 더 흥미로워질 것입니다. 네, 흥미진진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지난주에 뭘 읽어보자 그랬어요? 어떤 말씀을?
야고보서.
야고보서 읽어보셨나요?
네.
<laughs> 진짜로요?
저는 읽어봤고.
잘 때 다 했잖아요.
아, 잘 때 다 읽어봤어요?
아니, 뭐 몇 절씩 이야기.
아, 그래요. 좋아요. <clears throat> 얼굴에 뭐 휴지가 좀 묻었는데 닦으셔, 이렇게 없애줘, 엄마.
어디야?
네가.
아, 여기 있었어?
네.
이러고 있어도 어떻게 했어?
자, 그래서 어쨌든 지난주에 우리가 한 주 동안 야고보서 말씀을 읽어보자고 했는데, 그러면 뭐 다 읽었든 아니면 뭐 몇 절만 읽었든 혹시 어떤 말씀이 그 야고보서 말씀 중에 내 마음에 와닿은 말씀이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네, 그래요. 그럼 뭐 제대로 안 읽었다라는 거죠. 네, 제대로 읽으면 와닿는 말씀이 꼭 있어요, 분명히.
아유, 굳이 제대로 읽어야 뭐.
제대로 읽으면, 예, 그거는 확실해요. 그냥 슥슥슥 읽으면 마음에 와닿는 말씀이 없어요. 그런데 제대로 읽으면 어떤 말씀이든 단 한 줄이라도
한 절 있었어요. 2장 17절.
네.
이거 읽었어요.
읽어봐봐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네, 그래요. 그렇게 마음에 와닿는 말씀들이 있는 거예요.
읽었어요, 어제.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다는 아니지만 야고보서 말씀 1장부터 5장까지를 군데군데를 한번 조금 이렇게 드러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야고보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야고보서 저자 누구입니까? 야고보지요. 야고보가 누구한테 편지를 쓴 거예요?
야고보.
흩어져 있는, 아, 그래요.
성도들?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아,
그러니까 흩어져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야고보가 이제 편지를 쓴 건데, 이 야고보는 어떤 야고보일까요?
그치. 12집.
좋은 약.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도 있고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도 있어요. 그 중에 누구일까요?
제자.
제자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도 있는데 제자가 썼기에는 조금 시대가 뒤에요.
형제.
그래서 보통은
형제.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가 썼다라고 보는 데에 무게가 조금 더 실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가 썼다라고 일단 우리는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수신자는 말씀드린 대로 흩어져 있는 12지파. 12지파 누구예요?
많아요.
야곱의 12아들. 그 이름을 따서 12지파가 이제 생겼잖아요.
네.
그 12지파. 그래서 흩어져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대상으로 야고보가 썼다라고 우리가 보면 돼요.
12지파 말해주세요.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갓,
벤,
므낫세,
베냐, 베냐민?
베냐민, 베냐민.
뭐 베냐민, 요셉은 아니고, 그
요셉.
요셉은 아니야?
다음에 르시갈, 르시, 레유, 이사갈, 스불론, 갓, 므낫세 했죠.
아니야?
그 다음에 베냐민,
네. 손 막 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아무튼 있어요.
네.
아, 미안하지만 다 기억을 못해도 미안합니다. 어쨌든 야고보가 이렇게 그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썼어요. 그러면 왜 이 편지를 이 사람들에게 썼을까요? 왜 이 12지파에게 왜 야고보는 썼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나서 구원에 이르는 믿음만을 강조하면서 삶은 전혀 그렇게 살지 않은 이유가 가장 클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재림이 곧 임박했다고 해서 그 시대에는 막 펑펑 놀고 먹고 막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리고 나는 뭐 믿어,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을 믿어 하면서도 삶은 전혀 그 믿는 사람의 모습이 아닌 삶이 참 많았던 거죠. 그러니까 야고보가 그 행함에 대해서, 어떤 행함? 믿는 자로서의 행함에 대해서 강조한 말씀이 바로 이 야고보서라고 하는 거죠. 야고보서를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행함을 매우 강조하고 있어요. 그런데 야고보서는 말씀드린 대로 행함만을 강조하는 게 아니에요. 믿고 구원받은 자로서의 행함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지금으로 보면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지금도 잘못된 복음을 전하시는 분들이 많죠. 헌금하면 복 받는다.
못 받는다.
뭐 봉사하고 헌신하면 복 받는다.
못 받는다.
이것 제대로 된 거예요? 제대로 안 된 거예요?
안 돼.
제대로 안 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말하고 이것이 진리인 줄 알고 잘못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제대로 잡아주기 위해서, 그리고 바로 알도록 야고보가 이 시대에도 얘들아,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의 삶인 거야. 믿는다고 하면서 이렇게 사는 것, 지금 너희들처럼 사는 것 잘못된 거야. 너희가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 그래서 야고보가 직접 편지를 써서 흩어져 있는 그 유대인들에게, 그리스도인, 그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들에게 편지를 써서 알려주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야고보서는요, 예수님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산상수훈, 마태복음 5장부터 7장에 있는 말씀 중에 이 야고보서의 말씀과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내용이 많이 겹치고 비슷하고 한 말씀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시간에는 뭐 다 찾아볼 수는 없겠지만 이 시간 이후에 우리 나눔 시간에, 예배 후에 나눔 시간에 그것을 한번 찾아보면서 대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야고보서 1장 내용 한번 이제 들어가 보겠는데요. 그 단락단락별로 1장 안에도 여러 말씀들이 있어요. 한 네다섯 단락들이 있으면서, 근데 그 중에 하나를 좀 보면 1장 12절로 18절에 보면 야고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결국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는 것이 아니라 각 사람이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된 결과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아는 매우 유명한 말씀 1장 15절 뭐예요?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지요.
1장 19절 어제
혹시라도 내가 지금 시험 중에 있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 계십니까? 여기는 안 계시겠죠? 혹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그렇다면 내가 무엇인가 욕심을 내고 있는지 그렇지는 않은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요.
그리고 지금은 아니더라도 앞으로 만약에 살면서 그러한 경우를 만나게 된다면 더욱 깨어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말입니다. 자, 그리고 2장에서는 행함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2장 26절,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마지막에 뭐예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우리가 보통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전합니까? 말로 전하지요. 예수 믿으세요. 그런데 말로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 삶은 전혀 그리스도인답지 않아요. 그런데 그러면서도 말로는 뭐라 그래요? 교회 가, 예수 믿어, 그러면 복 받아, 그러면 어쩌고 저쩌고 막 좋은 말은 다 해요. 이렇게 만약에 전한다면 복음이 전해질까요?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마 반감을 더 살 수도 있을 거예요. 삶은 전혀 그렇지 않으면서 말로만 나불나불 대니까. 진짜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어떻게 전하는 사람이 진짜로 복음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일까요? 말뿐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삶으로 예수님을 나타내는 사람이, 그렇게 보여주는 사람이 진짜로 복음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요. 말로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삶으로는 매우 어렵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자, 이제 3장입니다. 3장에서는 혀에 대해서 말을 해요. 혀를 제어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3장 10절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어제도 운전을 하면서 순간적으로 이상하게 운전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어떤 말을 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순간 함께 하셨던 두 분은 저한테 말은 인격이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그런 얘기를 했죠. 정말로 그래서 말이 정말로 이렇게 어렵다. 네. 그만큼 정말로 이 말이라는 게 정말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3장 10절의 말씀처럼 찬송과 저주가 한 입에서 같이 나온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한 우물에서 그 쓴물과 단물이 같이 나올 수가 있겠어요?
나올 수 있죠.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4장에서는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시작이 되는지에 대해서 물으시면서 결국 그 싸움과 다툼의 원인이 우리의 정욕, 욕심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마귀를 대적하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4장의 마지막 절인 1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이 말씀을 한번 깊이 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가 악한 일을 하려고 할 때 어떻게 말씀하신다고요? 우리 안에 선한 양심에 대고 분명히 하나님은 소리치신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런데 악한 우리 인간이 어떻게 한다고요? 그 양심의 소리를 뒤로 하고 무시하고 악한 짓들을 벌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과연 어떤지. 그리고 5장에서는 인내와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예수님의 강림이 가깝다고 하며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고 말씀하시면서 욥의 인내를 예로 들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고난당하는 자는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즐거워하는 자는 찬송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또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고 말씀하시면서 병이 낫기를 위해서 서로 기도하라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하나하나 다 다루지는 못했지만 지금 들은 말씀만으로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야고보서가 그저 행함만을 강조한 말씀으로 들리세요? 아니지요. 믿음의 사람으로서 당연히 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충분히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중요한 것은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인데요. 어떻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도전이 좀 되십니까? 네, 그렇죠. 도전이 되지요. 그런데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말씀은 이 야고보서 말씀만은 아닐 것입니다. 대부분의 그 서신서는 우리가 도전을 받기에 충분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말씀을 읽고 스스로 무언가를 느끼고 깨닫고 생각하고 기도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생각하고 고민하고 행함으로 나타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지 않고서는 변화도 없고 달라지는 것도 없을 것입니다. 세상이 막 썩었다고 이야기해요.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가 되라고 말씀하세요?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돼요. 또 그 썩은 곳에 내가 위치했다고 한다면 그 썩은 곳에 더 이상 썩지 않도록 내가 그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혜를 하나님께 구해야 돼요. 그 지혜는 어디로부터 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계속해서 읽으라고 그렇게 고집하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읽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 수가 없어요. 말씀을 읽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람답게 변화될 수도 없어요. 말씀을 읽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알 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읽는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가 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읽다 보면 계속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니까 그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듣기 위해서라도 말씀을 읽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말씀드린 대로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가 또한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를 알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미 알고 있었던 것도 있고 제대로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던 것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말씀하여 주실 때에 우리가 듣고 읽고 깨달으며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때에 겸손히 감사함으로 지혜롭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